의견은 달라도 실패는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목사도 우울증에 걸릴까요? 네, 우울증에 걸립니다. 목사나 전도사도 불같이 화를 낼까요? 물론 화를 냅니다. 목사, 전도사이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의 연약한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주의 말씀을 전한 성으로 가서 형제들을 다시 방문하고자 제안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유대인들의 엉뚱한 가르침에 대한 해결을 가지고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온 다음 며칠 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바나바에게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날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은 전도를 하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린 것이라면 이 차 전도 여행은 이미 복음을 받은 형제들을 다시 방문하여 뿌려진 씨앗에게 물을 주는 양육을 위한 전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를 떠나기에 앞서서 바나바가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합니다. 이것이 바울과 바나바의 다툼의 원인이 됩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당시 바나바와 바울을 따라서 함께 전도 여행을 하던 마가가 밤빌리아에서 중도 하차를 하고 떠나버립니다. 바울의 고백을 보면 이 지역은 강도와 도적을 만날 위험과 짐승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위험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 힘든 여정 앞에 부유한 가정에서 곱게 자랐던 마가가 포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마가가 전도 여행을 포기한 표면적인 이유이고, 또 어떤 학자들은 이제까지 바나바가 항상 지도자의 역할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도 바울이 리더적인 영향력이 커지고 자신의 삼촌인 바나바의 영향력이 작아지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상했다고, 그래서 돌아갔다고 이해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모두 가능한 이유인데 중요한 것은 도중에 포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가를 데리고 다시 전도 여행을 떠나는 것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바나바의 제안을 반대한 것이지요. 그래서 삼십구 절을 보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졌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공식적으로 파송을 받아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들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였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바나바와 사도 바울, 이 둘은 아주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팀 사역자들인데요. 그들의 팀 사역이 깨져버렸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런 일이 생기면 무엇에 가장 먼저 관심이 가냐면 누구 잘못이지입니다. 바나바가 잘못했나요? 아니면 바울이 잘못했을까요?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 누가 잘못했는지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잘못했는지 힌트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바나바와 바울의 싸움에서 잘못한 사람을 찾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또 삼십구 절을 보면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팀이 깨져버렸습니다. 사울이 회심하였을 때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예루살렘의 형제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던 바울, 그 당시에는 사울이었는데요. 이 사울을 누가 중재해서 다리 역할을 해주었습니까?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다니면서 오해를 풀고 예루살렘의 제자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해주었는데, 바나바 입장에서는 바울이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를 데려가지 않겠다고 바락바락 싸우는 건 참 섭섭한 일입니다. 또 바울 입장에서도 함께 유대인들에게 박해받고 죽임을 당할 뻔하고 실제로 함께 돌에 맞아 마을 밖으로 던져지기도 했던 동고동락을 함께한 알만한 사람인 바나바가 또 목숨을 내놓아야, 내놓아야 할지도 모르는 이런 전도 여행에 도망쳤던 사람을 다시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였던 히, 팀이 깨져버렸습니다. 분열되어 버렸는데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성경이 바울과 바나바의 분열을 실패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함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고 수고하고 애썼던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라섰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바나바의 연합이 실패했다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전혀 그런 비슷한 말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서 각자의 길을 갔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멈춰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의견의 충돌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떠한 단체에서 의견 충돌이 생겨서 갈라지게 되면은 대부분 서로 못 잡아먹는 그런 원수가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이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하지 않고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 말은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그 말이 그 말이 아닙니다. 마가 대신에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라고 말한 것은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가라고 했다면 마가 자체를 거부한 것입니다. 마가라는 사람 자체를 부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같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미묘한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해서 누가 무슨 일을 하는 것에 옳고 그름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고 있는지를 보고 옳다 나쁘다 결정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마가를 미워할 것처럼 바나바와 앞으로 말도 섞지 않을 것 같지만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바나바의 생질 마가를 골로새 교회에 언급하며 바울이 여전히 마가와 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을 보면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마가를 또 언급하는데 자신에게 유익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쓴 고린도전서 구 장 육 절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않을 권리가 있겠느냐라고 여전히 바울이 바나바와 관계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에서는 바울과 바나바의 연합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감정으로는 마가는 미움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쉽게 이 사역은, 이 사람은 실패했다, 성공했다, 잘났다, 못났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도 서로 갈라서는 경험은 가슴 아픈 일이었겠지만 그렇다 한다 하더라도 서로 여전히 하나님 안에서 형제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하지만 의견이 대립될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환난, 눈물, 깨어짐과 같은 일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 과정은 너무 힘이 들고 아픕니다. 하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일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라섰다 하지만 그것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인도하심이며 하나님의 또 다른 시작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섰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서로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고 협력하고 있었음을, 심지어 그 원인이 되었던 마가를 바울이 소중하게 대했던 것처럼 서로의 다름은 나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묵묵히 참여해 나가는 오렌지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